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알바니즈 호주 총리는 뉴질랜드를 방문하고 양국 간의 우정, 따뜻함 및 친숙함을 느끼는 것이 항상 좋다며 두 나라가 피파 여자 월드컵의 공동 개최 의무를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그 친밀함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알바니즈는 또한 뉴질랜드인들이 호주 시민이 되기가 더 쉬워지고 이번 달 현재 이미 만 명 이상이 시민권을 신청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고 언급했습니다. 호주와 뉴질랜드는 우리 지역의 평화, 안보, 번영에 대한 공통의 비전을 공유하고 규칙 기반의 국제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함께 할 것이며 두 나라 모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불법적이고 부도덕한 침략의 세계적 경제적 결과를 겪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뉴질랜드와 호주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새로운 타즈만 횡단 로드맵에 동의했으며 이는 타즈만 횡단 관계가 양국 모두에게 중요한 자산임을 인식했다고 또한 말했습니다. 국민당은 조세 정책에 대한 최근의 분열로 혼란스러운 정부가 점점 더 분열되고 있다고 말하면서 정부에 대한 공격을 재개했습니다. 여러 장관들의 퇴임에 따른 최근의 논쟁은 내각 내 세금 정책에 대한 대중의 의견 불일치를 포함합니다. 베테랑 노동당 국회의원 David Parker는 더 이상 세무장관으로 봉사하기를 거부했습니다. 파커는 이십 년 이상 국회에 재직했으며 두 개의 별도 노동당 행정부 내에서 내각 장관으로 재직하는 몇 안 되는 현재 지도자 중 한 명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세제 개혁에 열심히 노력하면서 세무장관으로서의 역할을 추진했다는 것입니다. 파커는 아이알디의 부자들이 납부한 세금에 대한 보고서를 의뢰했으며 세금 전환에 찬성했습니다. 이것은 순자산이 높은 사람들에 대한 특별세 지불로 매우 낮은 소득에 대해 면세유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 아이디어와 자본이득세는 이달 초 크리스 힙키스 총리가 경제 상황이 많은 사람들에게 어렵고 지금은 적절한 시기가 아니라고 말하면서 차단됐습니다. 힙키스 총리는 파커와의 균열을 축소했지만 국민당 대표인 크리스토퍼 럭슨은 파커가 분명히 자신의 지도자를 신뢰하지 않으며 이는 혼란스러운 정부의 또 다른 신호라고 말했습니다. 거주비자를 가진 이민자들은 유월까지 주택 구매의 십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의 자료에 따르면 거주비자로 뉴질랜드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올해 유월까지 십이 개월 동안 만 사천오백삼십팔 채의 주택을 구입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의 연간 만 오천백사십일 채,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연간 만 오천팔백팔십팔 채에서 감소한 것입니다.
그러나 총 주택 판매가 지난 삼 년 동안 훨씬 더 큰 비율로 감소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주민의 시장 점유율은 증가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까지 거주비자를 가진 사람들이 주택 판매의 칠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으나 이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십이 개월 동안 십이 점 사 퍼센트로 매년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이 수치는 또한 이민자들이 주거용 부동산을 판매할 가능성이 낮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거주비자 소지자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오 년 동안 주택 판매의 사 점 이 퍼센트에서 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이민자들이 주택시장에 미치는 가장 큰 영향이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수요 측면에 있음을 시사합니다.
행복누리 이엘피 무료 영어교실 안내입니다. 화요일 반은 교실 수업반이고 수요일 반은 줌 수업반입니다. 문의 및 신청은 공이일 이오칠 삼사공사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중앙은행의 유월 신규 주택담보대출 통계에 따르면 첫 주택 구매자들은 다른 사람들이 주택담보대출 신청을 하지 않음에 따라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는 충분한 여지를 얻고 있는 한 해 동안의 패턴이 최근 한 달 동안 계속되고 있습니다. 첫 주택 구매자들은 유월에 또 다른 기록적인 높은 점유율을 기록했으며 전체 모기지 금액의 이십사 점 사 퍼센트로 오월 이십사 점 삼 퍼센트에서 증가했습니다. 반면 투자자들의 모기지 자금 비중은 오월 십육 점 구 퍼센트에서 유월 십육 점 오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첫 주택 구매자들은 유월에 십삼억 팔천오백만 달러를 빌린 반면 투자자들은 구억 삼천구백만 달러를 빌렸습니다. 유월 전체 모기지 대출 금액은 오십육억 팔천육백만 달러로 지난해 유월 육십억 오천육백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오십팔억 오천구백만 달러보다는 감소했습니다. 한편 유월에 만 오천사백구십팔 건의 새로운 모기지 약정이 있었으며 오월보다 사 점 칠 퍼센트 감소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유월과 비교하면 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시장 상황에 대해 더 자신감을 느끼기 때문에 내년에 투자를 늘릴 계획이라고 새로운 설문조사에서 밝혔습니다. 연례 호주 및 뉴질랜드 공인회계사 투자자 신뢰도 분석 설문조사에 따르면 어려운 이천이십이 년 이후 자신감이 개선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보고서는 관리형 펀드, 부동산 및 연금 포트폴리오와 같은 다른 투자 외에 대부분 주식시장에서 만 달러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오백 명 이상의 현지 소매 투자자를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이번 보고서에서는 지속되는 팬데믹과 전 세계 정치 불안에 대한 두려움으로 자신감이 급락한 이천이십이 년 이후 이 설문조사는 국내 및 해외 시장 모두에 빛이 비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국외 자본시장에 대한 신뢰도가 팔 퍼센트 증가한 반면 국내 자본시장과 국내 상장 기업에 대한 신뢰도는 완만하게 증가했고 지난해 설문조사에서 나타난 다각적 급락을 감안할 때 반가운 소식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부모 투자자들이 돌아오고 있으며 응답자의 오십육 퍼센트가 내년에 투자 규모를 늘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구십이 원 십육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 원 공팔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팔십사 원 이십사 전입니다.